유언장에 저건 제 이름이 아닙니다.
장례를 마친 거실에 유언장이 펼쳐졌습니다. 수백억대 재산의 수혜인으로 적힌 이름은 강민서. 하지만 장남의 실제 이름은 강민수였습니다. 단 한 글자, 민수가 아닌 민서. 40년을 함께 산 아버지가 아들 이름을 틀렸다는 게 가능한 일일까요? 둘째는 냉소적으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법대로 하자고, 종이에 쓰인 이름대로 하자고. 장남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검은 상복을 입은 형제들 사이로 긴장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막내가 아버지 서재에서 발견한 노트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강민수, 강민수, 강민수. 그리고 마지막 줄, 또박또박 적힌 강민서. 이것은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시험이었을까요? 사연 시작하기 전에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좋아요와 함께 어디서 시청하시는지 댓글 감사드립니다. 거실 한가운데 놓인 커다란 원목 테이블 위에 갈색 봉투가 있었습니다. 장례를 막 마친 집안 사람들은 검은 옷을 입은 채 둘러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겨울 해가 기울고 있었고 거실 천장의 조명만이 테이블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변호사가 봉투를 열어 유언장을 펼쳤습니다. 종이는 오래된 듯 가장자리가 조금 누렇게 변해 있었습니다. 변호사가 읽기 시작했습니다. 부동산 목록이 나열되었습니다. 서울 강남의 아파트 2채, 경기도 광주의 땅 300평, 그리고 이 집까지. 모두의 숨소리가 조금씩 거칠어졌습니다. 변호사의 목소리가 수혜인 이름에 다다랐을 때 그의 입술이 잠시 멈칫했습니다. 수혜인, 장남 강민서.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장남의 본명은 강민수였습니다. 시선이 동시에 둘째와 막내에게로 옮겨갔습니다. 장남의 아내는 입술을 굳게 다물고 종이를 뚫어지게 보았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이 무릎 위에서 떨리고 있었습니다. 장남 민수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분노가 동시에 떠올랐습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건 제 이름이 아닙니다. 둘째 준호가 소파에서 몸을 앞으로 기울였습니다. 그의 눈빛이 순간 날카로워졌습니다. 막내 연호는 어머니 옆에 바짝 붙어 앉아 형들의 얼굴을 번갈아 보았습니다.
어머니는 두 손을 모아 쥐고 눈을 감았습니다. 변호사는 안경을 벗어 닦으며 다시 한번 종이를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글씨는 분명했습니다. 민수가 아니라 민서였습니다. 민수의 아내가 낮게 속삭였습니다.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러나 준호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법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종이에 쓰인 대로. 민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자신의 이름을 틀릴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40년을 함께 살았는데 마지막 순간에 이름을 잘못 쓴다는 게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 뜨거운 것이 치솟았습니다. 배신감이었는지 혼란이었는지 그 자신도 알 수 없었습니다. 변호사는 안경을 다시 쓰며 조심스럽게 유언장을 접었습니다. 그는 이런 상황을 처음 겪는 것이 아니었지만 이 집안의 공기는 유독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민수는 정장 재킷의 단추를 다시 채우며 등을 꼿꼿이 세웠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단추를 만지작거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평소보다 힘이 더 들어가 있었습니다. 준호는 소파에 깊이 몸을 묻고 팔짱을 꼈습니다. 그의 입꼬리에는 묘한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비웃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긴장을 감추려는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연호는 어머니 옆에 앉아 손톱을 뜯으며 형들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그의 시선은 민수에게 머물다가 준호에게로, 다시 변호사에게로 옮겨갔습니다. 민수의 아내가 부엌 쪽으로 고개를 기울이며 남편에게 속삭였습니다. 이거 바로 잡아야 해요. 아버님 재산이 얼만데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민수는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손이 차가웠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시선을 준호에게 돌렸습니다. 준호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형, 이건 법적 문서잖아요. 감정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니에요. 민수가 낮게 대꾸했습니다. 내 이름이 틀렸는데 어떻게 법대로 하라는 거야. 준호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그럼 증명하세요. 아버지가 실수했다는 걸. 그 말에 민수의 턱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주먹을 쥐었다가 펴기를 반복했습니다. 창밖으로는 해가 완전히 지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잿빛에서 검은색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거실의 조명은 여전히 밝았지만 그 빛은 차갑게만 느껴졌습니다. 어머니가 입을 열었습니다.
애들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그녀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습니다. 민수는 일어서며 아내의 손을 이끌었습니다. 준호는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연호만이 어머니를 부축하며 함께 일어났습니다. 민수가 현관문을 나서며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준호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시선 속에는 말로 하지 않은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8시 민수는 다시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어머니는 상주 밥상을 치우고 있었습니다. 검은 리본이 달린 영정사진 앞에는 아직 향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민수의 발소리를 듣고 어머니가 놀란 얼굴로 돌아봤습니다. 그의 눈 밑에는 다크서클이 짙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엄마, 아버지가 제 이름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민수의 목소리는 간절했습니다. 어머니는 곧장 대답하지 못하고 손에 들고 있던 그릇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릇이 테이블에 닿으며 작은 소리를 냈습니다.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민수는 테이블 맞은편에 앉으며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40년을 함께 살았는데 마지막에 제 이름을 틀리다니요. 어머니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 2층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준호가 계단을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트레이닝복 차림이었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습니다. 민수를 보자 걸음을 멈췄습니다. 형, 벌써 왔네요. 준호의 목소리에는 피곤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민수가 그를 올려다봤습니다. 아버지가 마지막에 몸이 안 좋으셨잖아. 실수하셨을 수도 있어. 준호가 계단 난간에 기대며 말했습니다. 민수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럼 왜 하필 제 이름만이에요? 준호가 천천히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어제보다 더 단단해 보였습니다. 형도 알잖아요. 유언장에 이름이 있으면 그 사람 거예요. 애매하면 3등분할 수도 있고요. 민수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습니다. 아버지 뜻을 나눠요. 준호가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두 걸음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형이 아버지 뜻이라고 생각하는 게 정말 아버지 뜻일까요? 그 순간 연호가 계단 중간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두 형의 대화를 듣고 있었던 것이 분명했습니다. 세 형제는 서로를 제대로 보지 않았습니다. 시선은 엇갈렸고 목소리만 점점 단단해졌습니다. 저녁 7시가 넘어 모두가 돌아갔습니다. 민수는 아내와 함께 집을 나섰고 준호도 약속이 있다며 차를 몰고 나갔습니다. 집안이 조용해지자 연호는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아버지 서재 문 앞에 한참을 서 있다가 손잡이를 돌렸습니다. 문이 열리며 오래된 책 냄새가 풍겼습니다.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가로등 불빛만이 방안을 희미하게 밝히고 있었습니다. 연호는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첫 번째 서랍에는 도장과 통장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서랍을 열자 여러 장의 메모와 연습한 듯한 필기들이 나왔습니다. 종이들은 날짜별로 클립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연호는 가장 최근 날짜가 적힌 노트를 꺼냈습니다. 2024년 12월 5일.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열흘 전이었습니다. 노트를 펼치자 같은 이름이 여러 번 반복되어 있었습니다. 강민수, 강민수, 강민수. 글씨는 처음에는 또박또박했지만 점점 흐트러졌습니다. 손이 떨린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줄만은 달랐습니다. 강민서. 그 한 줄만은 천천히 조심스럽게 쓴 것처럼 보였습니다. 연호는 손끝으로 그 글씨를 따라갔습니다. 잉크가 다른 줄보다 진했습니다. 아버지가 왜 이러셨을까? 연호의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흩어졌습니다. 그때 뒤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깜짝 놀라 돌아보니 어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방 안으로 들어와 불을 켰습니다. 형광등이 깜빡이다가 방을 밝혔습니다. 어머니는 연호 손에서 노트를 받아들었습니다. 그녀의 눈이 그 마지막 줄에 오래 머물렀습니다. 아버지가 이거 일부러 남겨두신 걸 수도 있어. 연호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왜요? 형이 아버지 일 얼마나 많이 도왔는데요. 어머니가 책상 모서리에 앉았습니다. 그녀는 먼 곳을 보는 듯한 눈빛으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너희 셋 다 이름에 민자 돌림이 들어가잖아. 셋 다 강씨고. 연호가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어머니가 노트를 무릎 위에 펼쳐놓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너희 이름 지을 때 그러셨어. 셋이 한 뿌리라고. 그 말의 의미를 연호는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노트의 글씨만큼은 분명했습니다. 실수가 아니라 의도였습니다. 다음 날 오전 10시 변호사 사무실에 세 형제가 다시 모였습니다. 민수는 서류 가방을 들고 왔습니다. 그는 가방에서 인감증명서와 주민등록등본을 꺼내 테이블 위에 펼쳤습니다. 서류마다 도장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의 손은 떨리지 않았습니다. 목소리도 단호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제 이름은 민수입니다. 이걸로 정정해 주십시오. 준호가 팔짱을 낀 채 그 서류들을 내려다봤습니다. 입꼬리가 비틀어졌습니다. 형, 그럼 우리한테는 뭐가 남는데요? 민수가 준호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유언장은 아버지 뜻이야. 준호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뜻이면 뜻대로 해야죠. 아버지가 민서라고 쓰셨으면 민서로 가야죠. 민수의 얼굴이 순식간에 붉어졌습니다. 그는 테이블을 손바닥으로 쳤습니다. 서류들이 흔들렸습니다. 내가 민서가 아니라고. 연호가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또렷했습니다. 형들, 잠깐만요. 하지만 민수와 준호는 서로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습니다. 공기가 팽팽하게 당겨졌습니다. 그때 변호사가 낮은 목소리로 끼어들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세 사람의 시선이 동시에 변호사에게로 향했습니다. 변호사는 서랍에서 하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봉투는 아직 뜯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고인께서 며칠 전 추가 메모를 남기셨습니다. 민수의 눈이 커졌습니다. 준호가 한 발 앞으로 다가섰습니다. 연호는 숨을 삼켰습니다. 변호사가 봉투를 들어 올렸습니다. 겉면에는 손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강씨 아들 새세계. 민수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준호는 주먹을 쥐었다가 폈습니다. 연호는 의자 등받이를 붙잡았습니다. 변호사가 봉투를 조심스럽게 뜯었습니다. 안에서 절반으로 접힌 종이가 나왔습니다.
변호사는 안경을 고쳐 쓰고 종이를 펼쳤습니다. 방안이 고요해졌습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변호사의 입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세 형제는 그의 입술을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변호사가 작은 회의실로 자리를 옮기자고 했습니다. 네 사람이 좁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창문이 없는 방이었습니다. 형광등 불빛만이 테이블을 밝혔습니다. 곧이어 어머니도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문을 닫고 아들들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변호사는 종이를 테이블 가운데 펼쳐놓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너희 셋을 다르게 부른 적이 없다. 민수의 숨이 거칠어졌습니다. 셋 다 내 아들이다. 준호의 턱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이름이 틀렸다면 너희 셋이 같이 맞춰 써라. 연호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나 없는 자리에서 누구 이름이 맞고 틀렸는지 너희가 정해라. 변호사가 종이를 내려놓았습니다. 방안이 정적에 잠겼습니다. 민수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준호는 팔짱을 풀고 테이블에 손을 올렸습니다. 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연호는 고개를 숙인 채 눈을 감았습니다. 어머니가 세 아들을 번갈아 보았습니다. 그녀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목소리는 떨렸지만 또렷했습니다. 아버지가 이 말을 너희한테 하고 싶어도 못하셨던 거야. 민수가 천천히 손을 내렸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나보고 먼저 말 꺼내라는 거였나 봐요. 준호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민수를 바라봤습니다. 처음으로 적대감이 아닌 다른 감정이 그의 눈에 떠올랐습니다. 형이 늘 먼저였잖아요. 회사 일도 집안일도. 민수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만 먼저였던 건 아니야. 준호가 말을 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셋이 같이 쓰래요. 아버지가. 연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내렸습니다. 우리 싸우지 말아요. 세 사람 사이에 짧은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정적은 쌓였던 서운함만큼이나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것을 녹여내는 온기이기도 했습니다. 민수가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준호가 그 손을 잡았습니다. 연호가 두 형의 손 위에 자신의 손을 포개습니다. 어머니는 조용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변호사는 자리에서 일어나 방을 나갔습니다. 그들만의 시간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세 형제는 다시 변호사 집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도 함께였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아버지의 유언장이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민수가 먼저 의자를 당겨 앉았습니다. 그는 변호사에게 펜 한 자루를 건네받았습니다. 검은색 만년필이었습니다. 무게감이 느껴졌습니다. 민수는 유언장 아래 빈 공간을 한참 내려다봤습니다. 그의 손이 종이 위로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첫 획을 긋는 순간 그의 눈빛이 단단해졌습니다. 글씨는 또박또박했습니다. 강민수. 그는 펜을 준호에게 건넸습니다. 준호는 펜을 받아들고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러다 민수 옆에 자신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글씨체는 민수와 달랐지만 힘은 비슷했습니다. 강준호. 연호가 마지막으로 펜을 받았습니다. 그의 손이 떨렸습니다. 어머니가 그의 어깨를 가만히 눌러주었습니다. 연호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이름을 적었습니다. 강연호. 세 개의 이름이 한 줄에 나란히 놓였습니다. 같은 높이였습니다. 누구 하나 앞서거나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원래 유언장에 적힌 민서라는 이름은 그대로 두었습니다. 지우지도 수정하지도 않았습니다. 민수가 유언장을 들어올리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글씨는 남겨둡시다. 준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틀린 건 우리끼리 맞추면 되죠. 연호가 작게 웃었습니다. 눈가에 아직 눈물 자국이 남아 있었지만 표정은 한결 밝아졌습니다. 이게 아버지 뜻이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는 조용히 가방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아버지가 생전에 쓰던 도장이었습니다. 상자를 열자 도장 두 개가 나란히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는 법인 도장이었고 다른 하나는 인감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것들을 테이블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놓았습니다. 이제는 너희 이름으로 이 집을 채워. 민수가 도장을 집어들었습니다. 묵직했습니다. 40년 넘게 아버지 손에 있던 무게였습니다. 그는 도장을 다시 내려놓으며 형제들을 바라봤습니다. 같이 채워나가요. 아무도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변호사가 서류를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절차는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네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처음으로 서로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늦은 밤 11시, 집안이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민수와 준호, 연호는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거실에는 어머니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영정 사진이 걸린 벽 앞 스탠드 하나만 켜져 있었습니다. 노란 불빛이 사진 속 아버지 얼굴을 부드럽게 비췄습니다. 아버지는 사진 속에서 희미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유언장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쓴 민서라는 이름과 세 아들이 나란히 적은 이름들이 한 장 안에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종이를 오래 바라봤습니다. 손가락으로 글씨들을 천천히 따라갔습니다. 아버지의 삐뚤어진 마지막 획과 아들들의 똑바른 글씨가 대조를 이뤘습니다. 창밖에서 바람이 불었습니다. 커튼이 살랑거렸습니다. 어머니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문을 조금 닫았습니다. 밖은 고요했습니다. 가로등 불빛만이 거리를 밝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테이블로 돌아와 앉았습니다. 아버지 도장이 옆에 놓여 있었습니다. 여보, 아이들이 알아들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습니다. 대답은 없었지만 방 안의 공기가 조금 따뜻해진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유언장을 조심스럽게 접어 서랍에 넣었습니다. 도장도 함께 넣었습니다. 서랍을 닫으며 그녀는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긴장이 풀린 한숨이었습니다. 스탠드 불을 끄기 전 그녀는 영정 사진을 한 번 더 올려다봤습니다. 아버지의 눈빛이 편안해 보였습니다. 그녀는 사진 앞에 놓인 작은 꽃병의 물을 갈아주었습니다. 국화 한 송이가 물속에서 흔들렸습니다. 이제 애들이 함께 갈 거예요. 불을 끄자 거실이 어둠에 잠겼습니다. 창밖 가로등 불빛만이 희미하게 들어왔습니다. 어머니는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그녀의 발소리가 점점 멀어졌습니다. 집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정적은 더 이상 무겁지 않았습니다. 세 아들의 이름이 적힌 종이가 서랍 안에서 조용히 숨쉬고 있었습니다. 누가 와서 봐도 이제 이 집의 주인이 누구인지 분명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희 채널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좋아요와 함께 어디서 시청하시는지 댓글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사랑하는 가족, 주변 친구에게 공유해 주세요.